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이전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못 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인 우리 리플과 이 바이낸스에 대한 아주 중요한 부분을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전 국회의원, 즉 국민의힘 당대표였던 이준석 대표와 바이낸스의 아시아 태평양 지부의 총괄 헤드인, 그리고 바이낸스에 관련된 사람들이 모두가 참석한 가상자산 컨퍼런스에 크리에이터 자격으로 초청을 받아서 제가 참석을 했었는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핵심적이고 중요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못 드린 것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바이낸스 측과 사전에 인터뷰한 영상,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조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사전에 인터뷰를 하면서 또 한 가지의 이야기를 나누고 거기에 대한 리플의 엄청난 중요한 새로운 사실들을 몇 가지 알아냈는데요. 자, 그 전에 앞서서 리플에 대한 글로벌 빅 이벤트 일정 소식이 나와서 먼저 잠깐 설명을 드리고 본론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바이낸스 아시아 태평양 지부의 총괄 헤드가 누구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여기 홈페이지를 들어가시면은 바로 오른쪽에 이 레온풍이라는 사람입니다. 즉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바이낸스의 씨이오인 창펑 자오, 자오 창펑 대표와 가장 친한 사이이자 바이낸스에 대한 모든 일들은 바로 이 레온풍이라는 사람이 일처리를 하곤 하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왼쪽이 바이낸스의 총괄 헤드고요. 오른쪽이 바로 접니다. 그래서 그 아무도 하지 못하는 일 대일 이 미팅에 대해서 제가 영상까지 촬영해 놓은 게 있으니까요. 오늘 그러한 영상들 전부 다 공개할 예정이고요. 자, 여기에 리플에 대한 글로벌 빅 이벤트 일정까지 먼저 잠깐 설명을 드리고 본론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하니만큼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상단에 검색하실 수 있는 검색란에 자, 리플 실시간이라고만 검색을 하시면은 여기 글로벌 빅 이벤트 일정이 있습니다. 이거 클릭 버튼 누르시고 돋보기 모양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요. 자, 이렇게 지금 공시 하나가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어요. 자, 브래드 갈링하우스, 우리 리플의 씨이오죠. 세계경제 포럼에서 암호화폐 관련 연설이 예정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 리플의 소송전에 낙관론이 펼쳐지면서 일 달러를 돌파할 수 있는 기대감까지 발표를 했는데요. 자, 지금 일 달러라고 쳤을 때는 여러분들이 단순 계산으로 해도, 자, 이렇게 보기 쉽게 제가 검색을 미리 해놨는데요. 일 달러가 한화로 약 천이백삼십오 원입니다. 자, 그 기점으로 지금 현재 리플의 가격은 사백팔십 원이죠. 사백팔십 원에 천이백삼십오 원. 그렇다는 말은 약 네 배 가까운, 복리로 치면 네 배 가까운 수익률이 지금부터 발생이 됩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저게 진짜 기대감이 아니라 현실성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밑에 나와져 있습니다.
자, 조금만 더 밑으로 내려가서 보시면요. 자, 암호화폐 미디어에 따르면요. 이달 십육 일부터 이십 일까지 열리는 세계경제 포럼, 즉 다보스 포럼에 우리 리플의 최고의 경영자인 씨이오죠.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직접 참석을 하는데요. 자, 여기에 따라서 지금 많은 투자자들과 글로벌 기업들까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물며 우리는 지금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와의 소송까지도 진행 중이기 때문에 더욱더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하지만 리플은 이날 꿋꿋하게 세계경제포럼에서 암호화폐 관련 연성을 진행을 차질 없이 할 예정이면서 소송 관련해서도 이야기를 거론할지 지금 모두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요, 우리 비장의 카드가 또 한 가지가 있죠. 현재 미국 글로벌 대기업 세 곳과 협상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다. 그리고 이 같은 소식이 함께 어디에 전해졌어요? 공식 사이트의 일부분 공개가 된 것이 확인됐습니다. 자, 조금 더 자세하게 밑으로 내려가서 보시면은 지금 이 글로벌 대기업 중 한 곳이 바로 애플이죠. 애플의 엄청난 파급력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도 많이 느끼셨겠지만 애플카 그리고 애플페이, 자, 이러한 이야기만 나온다면 전부 다 상한가를 가는, 그리고 관련된 종목들이 주식시장에서 최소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경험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애플페이는 최근이죠. 하지만 애플페이에 이어서 암호화폐 시장까지 뛰어들었다라는 거, 그리고 이것이 우리 지금 리플과 협상 중이라는 게 가장 팩트적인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이를 기반으로 기관 투자자들을 비롯한 금융기관마저 역사상 최초로 리플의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는 소식이 밝혀지면서 다음 주에 공개 발표를 앞두고 있다고 전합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뭐가 지금 형성이 돼요? 기대감이 형성이 된다. 자, 한마디로 우리 리플은 재료가 엄청나게 많아요. 지금 재판에 대한 재료뿐만이 아니라 재판에 대해서 또 뭐가 있어요? 뒤에 따라올 수 있는 승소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요. 승소를 하지 않아도 뭐예요? 악재에 대한 소멸, 즉 리스크가 해소되는, 승소와 패소를 떠나서 재판에 대한 발목을 잡고 있었던 우리 리플이 드디어 봉인 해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여기에서 추가된 것이 바로 뭐다? 글로벌 이 대기업과의 협상 소식까지 있다. 여기에 누구나 다 알 수밖에 없는 애플이 참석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하나 아셔야 되는 거는, 자, 여기 바로 나오죠. 솔라나 재단과 리플을 포함하여서 글로벌 이 블록체인 비즈니스 위원회에서 이 기후변화에 대한 암호화폐 솔루션 홍보를 위해서 파트너십까지 체결을 했습니다. 자, 그 중에 솔라나 재단 최근에 몇 프로 올랐습니까? 하루에도 칠십 퍼센트 현물로 엄청난 폭등을 보였던 솔라나죠. 그렇다는 말은 지금 이 공시는 다음 차례는 리플이라는 것을 미리 알려주는 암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는 말은 뭐예요? 십육 일부터 이십 일까지 발표를 진행할 이 다보스 포럼에서 연설을 한 뒤에 폭등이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다보스 포럼이 끝나고 난 뒤에 뭐 공식 기자회견이나 아니면 따로 새로운 공시를 발표를 하면서 리플에 대한 이 재판 소송이 거의 다 다가왔을 때, 그래서 승소냐 패소에 대한 결판이 날 때쯤 혹시나 영 점 영일 퍼센트의 상태로 패소를 한다 한들 애플에 대한 카드를 그거를 무마시키는 아주 좋은 호재로 주가 방어 및 추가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재료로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브래딘 갈링하우스라는 사람은 엄청나게 똑똑한 사람이죠. 그리고 바로 밑에 이러한 얘기를 합니다. 자, 한편에서 리플의 최고의 경영자이자 브래딘 갈링하우스는 앞으로 뭐다? 상상 그 이상의 일들이 벌어질 것이다. 이것은 뭐예요? 이미 꾸며놓고 이미 실행을 하기 전에 발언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진행 중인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의 이 재판 소송에서 뭐다? 승소를 할 수밖에 없는 뭐다? 마지막 단서를 내주 공개할 예정이다. 그는 뭐다? 엄청나게 똑똑한 계획적인 사람이다. 그리고 이것에 애플까지 더해지면서, 그리고 또 하나 뭐 있어요? 오늘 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가상자산 컨퍼런스에 제가 참석을 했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이 참석을 하셨고요. 이준석 그때 당대표였죠, 이 시기에. 그리고 이것을 비롯한 우리 민주당의 여기 보시면 안철수 의원까지도 이 컨퍼런스에 참석을 했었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제가 보이시죠? 이천이십삼 년 가상자산 컨퍼런스 여기 더블유경제티비라고 해서 제가 크리에이터 자격으로 초청을 받았습니다. 자, 여기는요 대통령 및 국회의원도 참석을 한 자리고요. 이도한 보이실 겁니다. 제 실명이 나와져 있고 더블유경제티비 유튜브 경제티비 채널명이죠. 그래서 크리에이터 자격으로 지금 가상자산 컨퍼런스에 참여를 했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 누가 왔냐? 자, 이렇게 위에를 보시면은 바로 여러분들이 다 아는 바이낸스 세계 가상자산 거래소의 일 위인 바이낸스의 아시아 지부, 태평양 아시아 지부의 총괄 헤드 레온퐁이라는 사람과 더불어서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는 크립토퀀트의 대표 주기영 대표님, 그리고 그 밑에는 여러분들이 뭐 아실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여기에 지금 이두희 대표 논란이 되고 있는 한 사람 중에 인물이죠. 이분들까지 포함해서 많은 인원이 이렇게 참석을 했었는데요. 자, 영상을 하나 제가 공개를 해보자면 제가 직접 촬영을 한 거고요. 여기 지금 이준석 대표가 발언을 하는 오늘입니다. 오늘 날짜 일월 십팔일, 지금 여기 날짜 보이시죠? 자, 조금만 재생을 해보자면,
앞으로의 블록체인의 발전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정치가나 자본가가 주도한다고 보지 않습니다.
자, 맞죠? 지금 이준석 대표가 발표를 진행하고 있고요. 여기에서 지금 이 발표가 끝나고 나서 일 대일 질의응답 시간으로 인해서 제가 크리에이터 자격으로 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준석 대표님만 미팅을 한 게 아니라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바이낸스의 아시아 태평양의 헤드인 레온풍과 이분과도, 자, 이렇게 보시면 화면상 왼쪽이 이 레온풍이라는 분이고요. 오른쪽 접니다. 자, 그래서 여기 명찰을 보시면은 이도한이라고 보이시죠? 밑에는 더블유경제티비라고 써져 있는데요. 자, 크리에이터 자격으로 이 미팅룸에서 대략 한 시간 정도 담소를 나눴습니다. 이 말은 뭐다? 바이낸스, 즉 비엔비 코인에 대한 엄청난 여러가지 충격적인 사실들과 그리고 앞으로에 대한 이 바이낸스의 방향성, 그리고 이것을 더불어서 어떠한 섹터들이 움직일지까지 제가 전부 다 음성 녹음과 함께 이 동의하에 영상 촬영을 했습니다. 자, 이것을요 제가 오늘 저녁 열 시죠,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 최초로 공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는요, 국민의힘이었던 당대표 중에 이준석 대표님이 어떠한 말을 하고 어떠한 식으로 가상화폐 자산의 현 정부 그리고 차기 정부들이 어떠한 정책을 발표를 할지, 자, 그리고 더불어서 정말 대단한 충격적인 소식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 가상자산 거래소의 최고의 거래소인 바로 바이낸스, 바이낸스에서 앞으로 밀 수 있는 혹은 밀 섹터와 코인들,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엔에프티, 하물며 웹쓰리, 그리고 뭐 메타버스를 기반으로 이 생태계에 대한 자세한 질의응답 시간 한 시간, 총 두 시간을 제가 영상을 전부 다 찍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린 시간도 갖도록 할 테니까요. 자, 여러분들은 늦지 말고 저녁 열 시 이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꼭 들어오셔야겠죠. 그리고 혹시나 라이브 생방송 채널 링크 모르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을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가 기재가 되어져 있죠. 공일공 칠칠공오에 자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문자 답장으로 지금부터 한 분 한 분 바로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 채널 링크를 발송해 드릴 테니까 문자 답장 받으셨을 때 클릭 한 번만 하시면 자동적으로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서 오늘 저녁에 제가 준비한 말들, 준비한 영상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어, 이만 유튜브 영상은 여기서 종료를 하도록 하고요. 혹시나 이 영상을 뒤늦게 보시는 분들은 어, 이렇게 저희 카카오톡 단체 톡방이 존재를 합니다. 보시면은 여기 일월 십팔일 수요일이신 게 보이시죠? 자, 그래서 단체 톡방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상단을 보시면은 코인정보 주요 공시 사이트라고 해서 여기 화살표 모양 클릭 버튼 누르시면 다섯 곳의 공시 사이트가 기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해당 기관이나 해당 기업 또는 나라 자체에서만 공식적으로 정부에서 허가받고 어, 사실과 팩트체크가 전부 다 되어진 공시 내용들만 올라오는 곳이니까요. 여러분들 흔히 카더라 소식, 텔레그램 같은 그런 곳에서 정보 받지 마시고 이러한 정식적인 기관이나 기업 또는 나라 자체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눈으로 볼 수 있게끔 공시가 올라오는 이러한 공시 사이트 저장해 놓으시고, 여기에도 제가 제 유튜브 채널 링크를 기재해 놨으니까요. 늦게나마 제 영상을 뭐 하루 뒤에 보셨다, 이틀 뒤에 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칠칠공오에 자 육공오구 이쪽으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라이브 생방송의 채널 링크와 단체 톡방의 초대 링크까지 함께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이야기가 너무나 많습니다. 특히나 윤석열 정부가 대선 때 딱 그 대선 후보 그 시절에 연설을 하고 나서 엄청나게 폭등을 했었어요. 한 이 주에서 한 삼 주 정도 뒤에 여기에 관련된 코인들이 엄청나게 폭등을 했었단 말이에요. 자, 이준석 대표가 왔다고 해서 지금 의미 부여를 넣는 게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바이낸스라는 것입니다. 이준석 대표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이낸스의 아시아 태평양 총괄 헤드가 직접 발언하는, 그리고 앞으로 바이낸스에 대한 미래지향성에 계획하고 있는 것들, 그리고 바이낸스 자체마저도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기업들 전부 다 공개를 진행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꼭 저녁 열 시에 들어오시고, 혹시나 오늘 라이브 생방송 못 들어오시는 분들 제가 항상 녹화 영상을 저희 카카오톡 단체톡방에다가 올려드리고 있어요. 동영상을. 그래서 이 또한 영상 상단을 보시면 이렇게 제 개인 연락처가 기재가 되어져 있으니까 이쪽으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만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의 채널 링크 또는 카카오톡 단체톡방에 초대 링크를 발송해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뒤늦게라도 녹화 영상 보시면서 정보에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바로 라이브 생방송을 준비하러 가야 돼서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짤막하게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영상을 시청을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